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신명기 12장 1절에서 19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얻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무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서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에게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 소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우양의 처음 낳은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을 인하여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우리가 오늘날 여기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서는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로 너희 사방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로 평안히 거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한 곳을 택하실 그곳으로 나의 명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든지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의 택하실 그곳에서 너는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즐기는 대로 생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물어나고 노루나 사슴을 먹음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우양의 처음 낳은 것과 너의 소원을 갚는 예물과 너의 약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너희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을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삼가서 네 땅에 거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아멘. 혹시 학창시절에 공부를 잘한다는 <laughs> 소리를 들어보셨습니까? 혹시 못 들었다면 듣고는 싶으셨지 않으십니까? 자, 공부를 잘한다는 건 뭘까요? 여기에는 두 가지 활동이 같이 일어나야 됩니다. 첫째는 인풋이 일어나야 됩니다. 다시 말해 머릿속에 들어가야 할 중요한 것들, 필요한 것들, 그런 유익한 정보들을 잘 넣는 게 일어나야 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웃풋이 잘 돼야 됩니다. 이미 들어가 있는 이 좋은 내용들을 시험 칠 때 바깥으로 나와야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적절히 잘 되어야 공부를 잘한다 할 수 있습니다. 인풋은 잘 됐는데 아웃풋이 안 되면 그건 공부를 잘한다고 하기가 좀 어렵겠죠. 마찬가지로 인풋이 안 된 사람은 당연히 아웃풋도 안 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잘 기억하는 이 인풋이라고 하는 것에 우리는 열심을 내야 하는 것이지요. 이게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아는 것, 내가 배운 것, 그 하나님의 계명과 하나님의 말씀이 또 아웃풋이 잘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말을 통해서 아웃풋이 잘 되어야 됩니다. 나의 행동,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과 말씀이 잘 바깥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죠. 그때 그것을 온전한 순종이다, 바른 순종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신명기에서는 인풋과 함께 특별히 아웃풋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순종, 네가 아는 것, 기억한 것이 순종되어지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 강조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율법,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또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서 우리들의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아웃풋 되어지고 있는가, 그렇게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여 말씀합니다. 모세는 율법의 순종을 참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오늘 12장에서부터는 비로소 율법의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계명이라고 하는 이 구조에 따라서 언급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계명인 바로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1절 이하 3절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2절을 살펴보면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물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몰아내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지요. 제1계명의 우상숭배를 금지하는 것처럼 모세는 지금 모든 이방 성소를 제거하고 오직 여호와만 섬겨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데 얼마나 연약한지를 너무 잘 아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계속해서 반복해서 율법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것을 강조하셨지요. 게다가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유혹이 될 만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완전히 없애야 한다고 하나님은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상의 제단을 헐고 형상을 불사르는 것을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우상을 멸하는 것에 있어서 부분적으로 멸해라, 구별해서 멸해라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제거할 수 있는 만큼 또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우상을 제거해라, 그렇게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철저하게 제거해야 된다. 예외가 없이 제거해야 된다. 모두 다 깨뜨리고 불사르고 찢고 멸해야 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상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도 허용하거나 용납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죠. 우상은 우리가 타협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우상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보다 앞서는 그 무엇, 그게 우상이겠지요. 하나님보다 앞서는 그 무엇이 혹 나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랑보다 더 앞서는 그 무엇이 불쑥불쑥 내 안에서 일어날 때에 나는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상을 철저히 헐어라, 깨뜨리라, 불사르라, 찍어라, 멸해라 말씀하는데, 때로 우리는 그저 하나님보다는 조금 덜 사랑하는 것으로 괜찮다고 여기지는 않고 있습니까? 없애버리는 것은 너무 아까워서 잠시 다른 곳에 보관하는 그런 정도로 우리가 할 만큼 했다, 잘했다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 것일까요? 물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생활함에 있어서 모든 것을 다 배척해라, 다 멀리해라, 다 없애라 이렇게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자꾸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일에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그 무엇이 있는데 그것을 끌어버리지 못하고 헐어버리고 깨뜨려버리지 못하고 단지 조금 덜 그것에 집착하고 조금 그것을 멀리하는 정도로 우리가 만족하고 있는 혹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를 우리가 이 시간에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끌어버리라, 헐어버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힘들게 하는 그 무엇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과감히 완전히 깨뜨리고 헐어버리고 멸해야 한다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혹 아직까지 옛적 죄악된 습관을 온전히 무너뜨리고 헐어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가끔씩 우리의 옛 습관을 찾고 가까이 하며 또 슬며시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좋게 여기는 그런 행동, 그것을 즐기고 있지는 않는지 살펴보고 온전히 멸하기를 결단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우상을 철저히 헐고 깨뜨리고 멸하라고 이렇게 말씀한 이후에 두 번째로 하나님에게만 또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멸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내가 집중하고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만 예배해야 된다 말씀하는 것이죠.
5절 말씀을 보면 오직 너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찾아 나아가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곳에 찾아 나아가서 예배 드릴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물론 그 예배 드릴 때의 제물 또한 아무 곳에서나 잡을 수 없는 것이지요. 14절 말씀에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너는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아무 곳에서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한 곳에서 예배하고 정한 곳에서 제물을 바치라 말씀하시지요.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에 관련된 동물이 아니라면 각 성에서 각자가 또한 마음껏 또 즐길 수 있다라고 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15절 말씀 보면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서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즐기는 대로 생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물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음 같이 먹으려니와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의 즐거움을 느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거 싫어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충분히 우리의 마음에 즐기는 대로 살아가는 것도 허락해 주신 것이지요. 그러나 한 가지 단호하게 금하시는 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상과 관련된 것을 금하고 계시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에 있어서, 관련된 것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조금 제한하는 것이 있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해서 예배하는 것을 그렇게 잘하는 그런 자들이 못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이적과 기사를 체험한 이스라엘만 보아도 그들은 여전히 자기의 소견에 따라 행동하기를 쉽게 여겼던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오늘날 여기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서는 하지 말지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온전히 멸하는 것만으로 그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것을 잘 할 것이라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 또 한 가지 당부한 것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아무 곳이나 예배하지 말고 하나님이 정한 곳에서 예배하라고 강조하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5절에서 또 11절에서 또 14절에서 반복해서 강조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십니까? 지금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이 친히 정하신 곳, 예배하라고 정하신 곳은 어디입니까? 마태복음 18장 19절과 20절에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어딥니까? 하나님이 선택해 놓으신 곳이 어딥니까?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기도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선택해 놓으신 자리이고 하나님이 함께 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불려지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는 그곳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나타나는 곳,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희생이 드러나는 곳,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섬김이 나타나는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기도의 소리가 없는 곳, 하나님의 이름이 불려지지 않는 곳, 교회의 이름, 사람의 이름이 드러날 뿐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는 곳, 이러한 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바로 십자가의 그 희생, 십자가의 섬김이 아니라 자기의 사랑, 자기의 희생, 자기의 섬김이 풍성한 곳에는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지 않는다고 하는 이 사실 또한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상을 하나님보다 조금 덜 앞세우는 삶을 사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내 가까이에 있는 그 우상이라고 하는 그것은 완전히 허물어야 되고 깨뜨려야 되고 멸해야 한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아무 곳에서나 예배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곳에서 예배해야 합니다. 예배는 주일에 교회에서만 드리는 것일까요? 아니지요. 예배는 우리의 일상에서 산제사의 삶으로 드려지는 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의 생활 속에, 즉 일상의 예배의 삶에서 아무 곳에나 가고 아무 곳에나 앉고 아무 것이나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으로 가야 하며 앉으라고 하는 곳에 앉고 하라고 하는 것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참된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날마다 말씀 그리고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성령님이 주시는 그 분별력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선택해 놓으신 그 자리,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는 바로 그곳에서 참된 예배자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특별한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자리로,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자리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낼 때에 주님 주신 그 마음과 주님 주신 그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나의 마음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눈물이 고여있는 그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영혼을 향해서 나의 두 눈도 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울고 있는 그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아서 내 모든 삶이 우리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